뚜빠
뚜맘.
뚜아, 뚜지, 뚜뚜패밀리.
뚜뚜 패밀리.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알림 설정도 꼭.
뚜아뚜지야, 우리 집 생기니까 너무 좋다.
응? 그치, 내 집이야, 내 집.
아, 우리, 아, 맞다. 우리 집이 아니고 뚜지 집이구나. <laughs> 뚜지야, 나에게 사 층을 주어서 너무 고마워.
알겠어.
알겠지? 어떻게 오 층, 오 층하고 육 층은 쓸만해요?
야, 내가, 내가 엄마한테 몇 층을 줬더라?
엄마한테, 어, 일 층을 줬지.
일 층?
아, 너무
응.
삼 층을 줬지.
웃긴다.
아, 그런가? 아, 헷갈려.
내가 일 층이고 아빠가 이 층이고.
아니야. <laughs> 무슨 말이야.
아빠 사 층이거든.
나 사 층이거든.
아, 엄마 삼 층이냐, 엄마.
아, 맞다.
엄마 삼 층이고 뚜아가 이 층이다.
어?
그치?
뚜지.
아니야. 나 따라와.
나 일 층이야, 여기.
야, 여기 집이, 집이 너무 커서 김이 너무, 너무 헷갈리는데 얘들아 좀 내려와 볼래? 야, 이거 방송 스피커를 좀 설치해야 될 것 같아.
여기, 여기, 여기.
가족들한테 이거 뭐 말을 할 수가 없네 이거.
씨씨티비, 씨씨티비.
어?
무슨 일이야? 엄마 티비 보고 있었는데.
뚜맘 내려와봐.
뭐 보고 있었어?
아유.
아, 중요한 엄마? 엄마 라디오스타 봤는데?
아, 그 재밌지, 재밌지.
어, 근데 나 한 가지 말할 거 있어. 이제 앞으로 굉장히 중요하지 않은 일 이상은 어, 부르는 건 좀 자제해주거나 아니면 우리 중간층에서 만나는 게 어때?
뭐? 야, 이게 내가 차가 무-, 진짜 무서운 게 뭔 줄 알아? 집이 커지니까 분위기가 삭막해지네.
왜? 어. 어, 삭막하다니 너무 좋은데?
야, 작은 집에 살아야 오손도손 모여서 옹기 사, 어? 옹기종기 모여 사는데 이거 집이 크니까 이거 서로 마주칠 일도 없고 이게 좀 안 좋은 것 같기도 해.
어, 그런가?
뚜지야, 우리 이거 집 팔까?
어,
싫어.
싫다고요? 예, 예, 예.
뚜빠. 그동안 살던 집 누가 날렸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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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자, 얘들아, 근데 있잖아.
응.
그 꼬맹이 녀석 있잖아.
응.
아, 좀 미안하긴 하다. 걔도 열심히 했는데 너무 우리가, 어, 두, 두 명이 나가서 일 등하고 꼬맹이는 하나도 못, 못 탔잖아.
네, 그렇긴 하지만 만약에 우리가 일 등 안 했으면 우리 그 무인도 계속 살았어야 되잖아. 이제 더운데.
그래도 좀 미안하긴 하네.
우리는 천정도 없고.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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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동.
어? 누가 왔네?
뭐야, 누구지?
네, 누구세요?
누구 올 사람이 없는데?
누구세요? 택배 왔나?
들어오세요. 어, 어머. 헉, 어머, 안녕, 꼬맹아.
어머. 어?
어머, 우리 집에 어, 어떤 일이야?
에? 응? 뭐야, 너?
어, 너 왜 왔니?
안녕하세요.
아니, 아니, 왜 왔냐 그러면 어떡해, 손님인데.
너 뭐냐?
제가 오늘은 할 말이 있어서 왔습니다.
어, 그래, 그럼 여기 자리 앉을래? 일로 와.
예, 알겠습니다.
어.
어, 그렇지 않아도 우리 지금 너 얘기하고 있었는데. 뭐 마실 것 좀 줄까?
에, 마, 마실 거 안 줘도 돼요.
아, 그래? 아, 아, 어, 혹시 우리 집 구경 왔어?
아니요. 구경 온 건 아니고 할 말이 있어서 왔어요.
아, 아, 그래요. 어.
근데 왜 이렇게 꽃을 두 개나 들고 있는 거야?
아, 그럼 너 꽃, 꽃을 들고 왔구나. 이 녀석 가슴팍에는 장미를 꽂고 손에 그 꽃, 또 꽃 든 건 뭐야 너? 어디서 꺾고 온 거 아니야?
아니, 아니에요. 꽃집에서 사왔다고요, 이래봬도.
아유, 왜 그래 얘한테.
아, 그래 그래. 아, 이 녀석 아까 그때 예전에 놀이터에서 나한테 한 행동만 보면 아주 그냥 한 대 쥐어박고 싶은데 참고 있는 거야.
아유, 내가 볼 땐 자기랑 똑, 자기 뭐 똑같아 얘랑. 지금 머리, 머리 스타일도 봐봐 똑같아.
에?
왜, 색깔만 다르고.
무슨 말이야? 완전, 완전 다르지.
색깔만 다르고 머리 똑같잖아.
응?
어, 아들이야? 맞아,
뭐?
아이,
성격, 성격도 똑같아.
<laughs> 아들 아니거든.
뭐? 아들?
저런 아빠 둔 적 없어.
아, 그치? 아이, 큰일 날 소리 하고 있어.
어쨌든 제가 오늘 온 이유는
어, 그래, 그래.
찌, 저 꼬맹이
어?
뚜아 누나랑 결혼하고 싶어서 왔어요.
뭐? 뭐?
응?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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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 자식아! 아이, 아이, 아!
얘한테 그렇게 아이, 저 무슨 일이야 이게?
아이고 털썩, 아이고, 아이고, 다리에 갑자기 힘이 풀려버려.
아이, 일어나. 아이, 얘, 애가 하는 말이잖아.
다리에 갑자기 힘이 풀려버려.
얘 일어나.
아니, 너 지금 뭐라고 그랬어?
뚜아 누나랑 결혼하고 싶다고요.
뭐?
누나!
왜?
이 꽃을 받아줘. 꽃, 꽃 받아줘.
싫어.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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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누나, 누나, 누나.
싫어. 싫어. 안 돼! 안 돼!
자, 어쨌든 저는 여기서 안 갈 거예요. 누나랑 결혼할 거예요. 누나랑 같이 살 거예요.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그때 어, 놀이, 놀이터에서 첫눈에 반했지 뭐예요.
야, 너 무슨 말 하는 거야?
뚜아 누나.
수아는 내 거야. 근데 왜 괴롭혔다고 하는 거야?
왜 뚜아가 뚜, 뚜지 누나 거예요? 뚜아 누나는 제 거예요.
아, 아이, 이게 무슨 일이야?
뚜아는 내 거야. 나랑 같이 태어났다고.
진정해, 진정하고. 어, 친구가 이름이 뭐야?
저는 이름 시후예요. 시후.
아, 시우. 어머, 이름 너무 예쁘네. 시우야, 근데 우리 뚜아를 많이 좋아하나 보네, 그지?
네, 근데 꼬맹이라 불러주세요.
어, 왜?
그냥 그게 더 좋아요. 귀엽잖아요.
아, 자기야 무슨 말 좀 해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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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지금 너무 황당해서 말이 안 나오는데 저 꼬맹이 녀석, 야, 야, 꼬맹아, 야, 너 몇 살이라고 했지?
일곱 살이요.
일곱 살이 결혼이 뭔지는 아니?
에, 알죠? 사랑하는 사람들끼리 서로 어, 같이 살고 뭐 이런 게 결혼 아닌가요?
난 너를 좋아한자, 좋아한다고 하지 않았는데?
그래도 내가 좋아하니까 누나.
어머나.
어머나, oh my God.
그 얘야, 얘야, 그냥 동네에서 어?
Oh my God. 그냥 우리 친구로 지내는 게 어떨까?
자, 꼬맹아, 내 말 잘 들어봐.
저리가.
결혼이란 어, 간단하게 이렇게 너희들끼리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어? 집안과 집안의 어? 약속이야. 이거는 어?
아,
아직 뭐 너희 부모님 얼굴도 모르고 어? 너, 너 결혼해서 우리 또 먹여 살릴 수 있어? 너 돈 벌어?
아, 아니, 저기, 저기, 저기.
어? 너, 너 돈 있어?
아, 저기 뚜빠, 뚜빠.
없잖아. 어?
어, 진정해.
왜, 왜?
너무 진지하잖아. 일곱 살짜리가 그냥 누나 좋아서 같이 친해지고 싶어서 온 거야. 결혼이 무시고
아줌마 아니에요. 결혼 저 돈 있어요. 저 오백 원 있어요. 오백 원.
그래, 그러니까 그거 가지고 달고나도 하나 못 사 먹는데 무슨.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너무 흥분하지 말라 이거지. 어떻게 집에, 우리 집에서 누나들이랑 놀다 갈래?
아니요, 저도 이거 살 거라니까요. 결혼할 거예요. 뚜아 누나랑 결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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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혼할 거야.
야, 너희 아, 아, 아버지 전화번호 뭐야?
저희 아빠는 엄마랑 미국 가셨어요. 그래서 저는 혼자 산답니다.
응?
뭐? 일곱 살짜리가 혼자 산다고?
응? 그럼 요리는 어떻게 해?
배달의 민족에서 시켜 먹어요.
야, 너 돈 오백 원밖에 없다며!
엄마 카드로 시켜 먹어요. 엄카 찬스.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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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혹시 그러면은 혼자 사- 저기 일곱 살이니까 아직 학교는 안 다니는 거지?
네, 지금 유치원 별림반이에요.
너 그냥 왔으니까 그냥 놀고 가는데 너 결혼 같은 거 앞으로 얘기하지 마. 알겠니?
야호! 아, 시원해.
띵동 띵동 띵동. 어? 뭐야? 또 누구야?
아, 너무 좋다.
우와, 너무 좋다.
누구세요?
어, 야, 엄마 다이빙 잘하지?
응.
우!
누구세요? 문 열렸어요. 들어오세요. 네?
여기서 뛰어내리면 다이빙이지 뭐.
에, 안녕하세요. <laughs> 저 또 왔어요.
봐봐, 엄마 봐봐, 얘들아.
야, 뭐야? 너 왜 또 왔어?
붕덩!
오늘도 뚜아 누나 보러 왔지요?
야, 뚜아 없어. 뚜아, 뚜아, 뚜아. 그 다 나갔어. 잘 가, 꼬맹아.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나가자.
아, 자기야, 우리 수영 다 했어.
자, 아무도 없어.
맞아!
어, 출출한데 뭐 좀
맞아!
어!
먹을까?
아니?
아, 아저씨 저한테 거짓말 하셨어요?
야! 야, 너 또 왔어, 왜?
네?
또 왔네?
아니, 저 아저씨가 누나 나갔다고 했는데 누나 집에 있었네. 누나 나 꽃을 또 가져왔어. 누나 내 꽃을 받아, 내 꽃을 받아줘.
어머. <laughs> 아, 정말 귀엽다, 귀여워.
나 누나한테 또 청혼하러 왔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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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laughs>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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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일단 여기 앉아.
안 돼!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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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가지마, 누나, 누나, 누나.
어머, 어머.
자, 오늘 이렇게 결혼식에 와주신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결혼식은 신랑 꼬맹이 군과 신부 뚜아양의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자, 우리 뚜아 결혼하네.
누나, 내가 행복하게 해줄게. 나랑 결혼해줘서 고마워.
어, 그래, 그래. 어, 어.
뚜아야, 꼬맹이 좋은 신랑이야. 행복하게 살고, 어? 알았지?
너 따로 살아야 돼?
그럼 넌 이제 시집 갔으니까, 결혼했으니까 따로, 엄마 아빠랑 따로 살아야 돼.
안 돼!
잘 살아.
안 돼! 안 돼!
알겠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절대 그렇게 못해. 안 돼!
뚜아야, 그래도 엄마랑 아빠랑 집 가까우니까 우리 매일 보자.
어?
축하해.
언니 축하해. 잘 살아. 어, 어, 그래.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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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자, 그러면 신랑 꼬맹이군은 신부 뚜아 양을 평생 사랑하겠습니까?
네, 당연하죠. 뭐 그런 거 물으세요. 할아버지도 참. <laughs>
자, 그러면 신부 뚜아 양은 신랑 꼬맹이군을 평생 아끼고 사랑하겠습니까?
아, 네, 네.
자, 이로써 두 사람의 결혼식을,
응, 아, 잠깐!
아니, 잠깐.
이건 안 돼! 이거 무효야! 무효! 안 돼!
누나, 아 누나 무슨 일이야?
야, 야, 뚜아 무슨 일이야? 야, 결혼해야지. 무슨 말, 무슨 말 하는 거야? 너, 너 결혼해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안 돼. 나 결혼 안 해!
누나 결혼해야지 무슨 말 하는 거야?
야, 뚜아야,
아니야!
어이, 뚜아야, 어디가?
뚜아야, 어디 가?
신부 도망간다.
야, 어디 가냐고!
빨리 데려와.
야, 뚜아야!
어, 어, 이게 무슨 꿈이지?
뚜아 무슨 일이야?
왜 그래?
어? 왜 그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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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그래? 어, 또 어디 아프니?
어?
무슨 이상한 꿈을 꿨어.
무슨 꿈을 꿨는데? 아이고, 우리 애기 식은땀 봐.
괜찮아?
큰일 났네.
어머머머, 왜 이래?
어? 야, 어디 아프니 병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자기야, 애기 열 좀 재봐.
사십 도야!
뭐?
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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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병원 가자, 병원, 병원, 병원.
병, 병 가자, 병 가자.
형아!
어, 선생님, 이거 선생님 계신가요, 지금?
선생님, 선생님, 에, 선생님, 선생님.
어, 애가 열이 너무 나요.
저희 아이가 지금 아파가지고 좀 봐주시겠어요?
어, 선생님.
네, 어서 오세요. 어머, 애기가 시, 식은땀을 많이 흘리네.
어, 애가, 네, 어제랑 다르게 애가 너무 조용하고요.
눕히세요, 눕히세요.
네.
자, 또 보호자 들어오세요.
네, 예, 예, 예.
어,
예, 어, 어, 어때요, 어때요?
나도 보호자야.
다행히 코로나는 아니고 심각한 건 아니고요. 애기 장염인데 한 하루 정도 입원해야 될 것 같아요.
어머, 어떡해.
네, 입원해서 수액 맞고 푹 쉬다 가세요.
아, 네. 자기야, 애기 좀 안아봐.
어, 뚜아야, 어, 이거 어떻게 장염이래, 너. 일로 와. 아, 야, 무슨 스트레스를 받았길래 장염까지 걸리니? 어? 여기 누워. 집에 가서 엄마 아빠가 짐 챙겨서 올 테니까 잠깐 혼자 있어, 알겠지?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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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된 거예요?
응?
누나! 응?
뭐야 너?
누나 어떻게 된 거예요?
너 뭐야?
누나 아프다는 소리 듣고 왔어요. 누나 어떻게 된 거예요? 아프다면서요? 왜 아파요? 어디가 아픈데요? 어디가 아픈데요? 어떻게 얼마나 아픈데요? 선생님 제가 만나봐야 돼요. 어떻게 아픈데요? 빨리 말해주세요. 궁금해서 왔어요. 누나 어떻게 아픈데요? 어디가 아픈데요?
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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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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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아프면 저도 아파요.
너 때문에 아픈 거야.
저 때문에요. 제가 때리지도 않았는데 왜 저 때문에 아프죠?
너가 꿈속에도 나와서.
제가 꿈속에 나왔다고요? 그러면 좋은 거 아니에요?
나쁜 꿈이야.
네? 나쁜 꿈이라고요? 제가 뭐 했는데요, 꿈에서?
나 너랑 결혼 안 해!
어, 꼬맹이 왔구나. 꼬맹아.
예, 아저씨.
잠깐만, 나 원래 나랑 얘기 좀 하자.
예.
사실은 뚜아가 너가, 응?
결혼하자고 막 이렇게 장난, 장난이겠지? 물론 장난, 아니, 뭐 장난이어야 해.
장난 아닌데요?
응? 장난이어야 하고. 그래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나 봐.
에? 스트레스가 뭐예요?
스트레스도 모르는 꼬맹이 녀석이 무슨 결혼이야. 그러니까 많이 마음의 상처를 받았다 이거야. 그러니까 어, 뚜아는 지금 너 때문에 아픈 거란 말이야.
아니, 정말요?
그래. 그러니까 앞으로 뭐 결혼하자느니 뭐 이렇게 쓰잘데기 없는 얘기하지 말고 친하게 지내려면 우리 집에 놀러 오고 그러지 않으려면 앞으로 놀러 오지 마. 알겠니?
아이, 에이, 죄송해요. 저 때문에 아픈 줄 몰랐어요. 그러면 뚜아 누나한테 사과하러 갈게요.
그래. 사과하고 앞으로 친하게 지내도록 해. 알겠지?
예, 예. 누나, 저 때문에 아프다면서요.
어, 맞지, 맞지, 맞지.
앞으로 제가 결혼하자는 말은 하지 않을게요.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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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감사, 감사.
말이, 말투가 좀 어색한데 혹시 누나도 절 좋아하고 계신 건 아닌가요?
야, 잘 생각했어.
절대 아니.
에, 누, 그러면 저 앞으로 그 뚜지 누나 좋아해도 될까요?
싫어! 어, 그래, 그래, 싫어!
뚜지 누나, 누나, 뚜지 누나, 뚜지 누나, 뚜지 누나, 누나, 누나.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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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